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자 인사드립니다.
이보
오늘 해볼 것은 다시 돌아왔죠.
I'll be back
당신의 차를 만들어드립니다. 유카 빠밤!
프로젝트 빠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볼 견적을 내볼 차는 뭐냐면 셀토스예요.
치토스.
저번에 저희가 시승기를 한번 해봤죠. 그래서 시승기를 할 때는 이 차가 뭐고 저 차가 뭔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었어요.
금액적인 부분은 얘기 안 하고 다 성능만 보고 이제 우리 저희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가격이 궁금해졌어요.
그죠? 가격. 왜냐면 사실 자동차를 살 때는 가격이,
그래서 얼마야? 얼마면 돼?
그래서 오늘 얼마면 돼 한번 해보려고 저희가 견적을 한번 맞춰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견적 영상, 이 내 차 만들기 영상은 오로지 저희의 주관적인 생각이며 여러분의 생각이 맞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맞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유자 유자 유자차.
일단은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은 기아차죠, 셀토스가. 들어와 보시면 어디로 가야 되나? 온라인 견적 있어요. 스크롤에서 바로 내려보시면 온라인 견적.
네.
온라인 견적이 있고, 저희는 SUV니까 좀 내려보시면 여기 셀토스. 네, 셀토스가 여기 있습니다.
셀토스. 언젠간 먹고 말 거야.
<laughs> 아, 그걸 기억하세요?
그럼.
아, 보면은 1.6 가솔린 터보를 기본으로 들고 있고요. 변속기 자동입니다. 보시면 가격이 터보 트렌디 1980만원, 터보 프레스티지 2300만원, 터보 시그니처 2500만원, 터보 시그니처 그래비티가 2590만원에서 2600만원 정도 되네요. 보면은 네 가지 트림이잖아요. 네 가지가 있는데 시그니처가 가장 많이 팔렸네요.
많은 소비자들이 베스트를 뽑는 등급들이 보면 최상급 바로 밑에, 그러니까 세 가지 트림이면 중급에서 옵션을 많이 붙여서, 아니면 네 가지면은 세 번째, 그러니까 하나 둘 세 번째에서 또 옵션 조금 붙여서 그런 식으로 구입을 많이 하시네요.
네. 그렇죠. 일단은 우리가 저때 가격적인 면에서 안 다뤄봤으니까 베뉴랑 가격을 좀 이 트림만 봤을 때 가격을 비교해보자면 1980만원이 깡통이잖아요. 베뉴랑 가격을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는 깡통이 베뉴의 모던 트림, 그러니까 중간 트림이랑 가격이 비슷해요.
자, 그러면 지금 오늘은 네 가지 트림 중에 실속적인 거 하나, 사치스러운 거 하나, 그렇게 한번 좀 보도록 하죠.
그러면 사치스러운 걸 먼저 한 다음에 이게 어떤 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지 파악을 하고, 네, 제일 가성비 좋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럼 터보 시그니처 그래비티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비티라는 등급이 요 근래 생긴 등급인데, 기본 모델들 최상급에 조금 더 고급 사양을, 조금 더 고급 느낌을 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외장 컬러 선택이 있는데 이건 뭐 그래비티 모델이더라도 뭔가 추가할 수 있는 게, 예, 좁네요, 옵션이. 어떤 거 하실래요?
그래비티 화이트. 아, 스노우 화이트네요.
스노 화이트요.
예.
소카 에디션이죠. 내장 컬러도 있어요. 내장 컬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내장 화이트 안 보여주네.
화이트로 하겠습니다.
이게 기아가 이게 좀 부족하다고요. 현대는 가격이 좀 이상하게 나와도 이게 좀 꼼꼼하게 돼 있어요, 현대가. 이게 좀 아쉽다.
분발하셔야겠습니다. 자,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전자식 사륜은 내가 굳이 이륜에서 사륜 안 바꾸고 하더라도 자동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네. 그 Drive Wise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안전에 관련된, 안전에 내가 운행을 하면서 안전에 관련된 모든 이제 그 기능들이 Drive Wise 옵션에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컴포트 2. 동승석 파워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crash pad, inmold stitch, ambient light, 사운드 연동 가능 기능까지 들어가 있네요.
실내 편의장치 뭐 그런 쪽으로 좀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가죽 시트랑 브라운 인테리어가 함께 들어가 있는 컴포트 2가 있어요.
브라운 인테리어, 브라운 그 가죽 시트가 대시보드나 이런 쪽에 이제 네가 전에 조금 톤이 있어서 그나마 낫다고 한 게, 그렇지, 그 부분이 브라운으로 들어가.
네. 셀토스 대시보드 앞쪽 부분. 네. 아, 브라운으로. 그리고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이건 다들 아실 거고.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가 있네요. 하이테크가 Combiner head-up display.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적용을 하고 하이테크를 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supervision cluster, full color LCD가 들어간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게 내비게이션 이렇게 쫙 연결되어 있는 그런 건가?
이거 쫙 일체형은 아니고 이제 크게 LCD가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그게 네. 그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팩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내비게이션 적용 시에만 선택이 가능하네요.
네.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요 보스 뭐 옵션 선택하고 이런 게 내비게이션을 선택을 해야 그 디스플레이 안에 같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일단 그럼 가격을 보죠. 가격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게 근데 신기한 게요. 우리 그 베뉴 플럭스 트림에서는 고급 트림을 가면 갈수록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그치.
근데 이건 되게 많아요. 그만큼 많이 빠졌다는 소린가?
이제 추가할 옵션이 많다는 거지.
그럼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이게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해야 나머지 거를 좀 할 수 있는 게 넓으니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지. 추천 딱 돼 있잖아.
아, 추천. 베스트는 아니고 추천이다.
다른 말로 하면 사라.
사라. 안 사면 니 이거 딴 거 못한다.
사라.
사라. 해요?
해야지.
내비게이션 87만원에 무려.
네, 해야지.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 가죽 시트 브라운 인테리어 아빠 당연히 하겠죠. 아, 근데 이게 브라운으로 하니까 90만원이 추가로 그냥 기본으로 이 옵션이 선택이 되네요.
아, 브라운은 어쩔 수 없이 90만 원을 <laughs> 내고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90만원 안 내려면은 그 그레이 톤, 그레이 인테리어를 선택하실 수밖에 없고요. 브라운 인테리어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무조건 90만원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죽 시트로 바뀌고
네, 가죽 시트로 바뀌고.
컴포트 2가 적용이 되면서 브라운 인테리어가 <laughs> 적용이 됩니다.
이게 그러면 색깔이 결국에는 옵션을 추가 안 하면 선택할 수 있는 건 하나라는 소리잖아요. 내장재 색깔.
그렇지. 가죽으로 제대로 된 인테리어를 느끼고 싶으면 브라운으로 해라.
브라운 하세요.
그거지.
이 부분은 진짜 좀 그렇네요. 네.
컴포트 2는 자동으로 들어오고 가죽 시트 주고 브라운 인테리어 세 가지나 주네.
네.
그래도.
근데 뭐, 아니, 그러니까 다 합쳐서 90만 원이면은 저렴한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그치.
네, 90만 원이면 가죽 시트 들어가고 브라운 인테리어 딱 들어가지고.
아, 그래도 이건 조금, 예, 선택의 여지가 좀 없네요.
너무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또 10.25인치 내비게이션 해야 되고,
아까 선택했었잖아요. 네. 그 다음에 남은 게 전자식 4TW 사륜이거든요.
사륜.
소형의 사륜이 필요할까요?
사륜. 하, 사륜.
근데 차가 소형의 마지노 크기긴 해요. 좀 크긴 해.
SUV인데.
네, SUV인데.
넣어야지.
에?
넣어야지.
180만 원인데요? 넣어요?
사륜 장치가 원래 비싸.
진짜요? 넣어요?
넣어야지.
오케이, 그럼 넣어요. 그럼 드라이브 와이즈.
이건 또 뭔가요?
아까 얘기했었죠? 안전에 관련된 사양.
아, 안전에 관련된 넣어야죠.
이거 넣어야죠. 이렇게 넣고 컴포트 투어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넣었고 하이테크 10.25인치 내비게이션 적용 시 선택 가능. 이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슈퍼비전 플러스.
아, 들어가야죠.
다 들어가야 돼. 다 그러면 3천만 원이 넘어와요. 기본으로.
보스 들어가야죠.
보스 넣어. 3,245만 원인데요?
이게 옵션상으로는 하나 빠져있는 것 같긴 한데 실질적으로는 풀옵션입니다.
풀 옵션.
<laughs> 완전 풀옵션.
최상위 트림에서 650만 원이 추가된 거예요.
투싼 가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 돈이면은
3245만원. 아, 이게 좀 너무 사치스럽네요. 자, 참고로 저희들은 그냥 오리지널 견적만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뭐 지역에 따라서 계산을 하고 하면 조금씩 차이는 다 뭐 할인 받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좀 차이가 있는데, 지금은 그냥 견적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3245만원. 그러면 아빠 안 살 것 같아.
저 절대 안 사요. 물론 살 수 있겠죠. 이 차 예정 있고 그러면. 근데 비싸네요.
그럼 만약에 한두 개만 빼보자.
빼요.
사륜구동 필요 없어.
아, 왜? 사륜구동 빼.
자, 그 다음에 뺄 게 없네요.
보스 못 빼잖아요.
안 되지.
선루프 못 빼잖아.
안 되지.
하이테크 못 빼잖아.
안 되지.
내비게이션 안 되고.
그래도 3천만 원이네요.
그래도 3천만 원. 3천이면
3200, 3000. 풀옵션가가 거의 3000, 3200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낮은 트림으로 12고.
낮은 트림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1.6 가솔린 터보 트렌디가 제 하위 트림이에요. 일단 이거 한번 볼까요? 네. 자, 내장 컬러가 역시 하나밖에 선택이 안 되죠. 블랙 인테리어. 여기서 블랙 인테리어가 새로 나왔어요. 우리 아까 최상위 트림에서는 두 가지 색상 있었는데 이거는 블랙 인테리어 하나만 보시면은 외장 컬러는 그래비티 그레이 갈래요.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예. 아, 그래비티를 못 사도,
근데 그래비티 트림은 못 사도 색깔은 그래비티다. 한번 갑니다. 보면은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게 베뉴보다 많네요. <laughs> 네.
그러네요. 예. 지금 기본 1980만 원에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6가지.
네. 6가지. 4TW도 최하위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아까 그거였죠.
안전에 관련된
네, 안전에 관련된 거. Convenience는 편의시설.
내부. 이거는 인조가죽 시트를 추가로 할 수 있어요. 그럼 기본이 직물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직물이란 말이고, 뭐 스마트키 시스템 이런 거는 풀옵션에서 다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추가로 여기서 convenience 시스템으로 묶어놨어요. 패키지로.
이것만 넣어도 뭐 조금 뭐 그렇게 저렴하게 보이진 않겠네요.
뭐 네. 네. 그리고 스타일 convenience 적용 시 선택 가능인데 이거는 밖에, 네, 외부에서 보는, 네, 깡통 아니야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리고 16인치 타이어가 들어가는 뭐 그런 알로이 휠이 들어가는 옵션이기도 하고요.
외부에서 보는 나 깡통 아니야.
되게 뭐 많아요.
LED 전구류들이 이제 LED로 다 바뀌고, 헤드램프까지도 LED로 바뀌네요.
네. 네, 좋습니다. 인조가죽 감싸기, door center trim까지, 뭐 armrest라든지 고급감을 좀 더해주는 그런 옵션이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달 수 있는데 이것도 convenience를 선택해야 달 수 있어요.
아하. 그럼 220만 원.
220만 원이죠. 그럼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은 사실상 그냥 네, 없는 옵션이라고 생각해도 되죠.
예금 사면 주지 않을까. 자, 그 다음 필요한 거.
하여튼 네, 필요한 거 일단은 드라이브 와이즈는 살아야 되니까 일단 넣어봅시다. Convenience 사실 좀 고민이긴 해요.
아빠면은 할 것 같아.
이 정도 돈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좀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래서 만약에 이걸 넣는다? 스타일은 빠지면 좀 섭하긴 한데요. 이걸 넣으면은 근데 가격이 산으로 가지 않을까요?
이게 들어가면 뭐 윗급에 있는 그 외형적으로 보는 거는 <laughs> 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티가 안 나요.
그치. 넣겠다는 말 안 해, 그럼.
아빠는 아까 샀어.
아, 안 산다며요. 3200.
안 사지?
<laughs> 그러면 이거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10.25인치인데 물론 이런 게 있어요. 물론 오토 에어컨도 다 달려있고 이런 게 다 달려있단 말이죠. 근데 140이에요.
아빠는 할 것 같은데.
할 것 같다고요? 근데 저도 할 것 같은 게 이 정도 차급을 내가 보고 있다 하면 어느 정도 좀 그래도 돈을 좀 쓰겠다. 만약에 사회초년생이면 그 마인드인데 이왕 할 거면 이걸 넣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2300.
2320만 원.
네. 하이패스는 내가 싸제로 사겠다. 아니면 영업사원한테 부탁하겠다 하거나 스타일은 뭐 좀 포기를 하고,
아, 스타일을 포기하면 이제 조금 없어 보이죠.
네, 없어 보이긴 하죠. 근데 여기서 이거까지 추가해버리면은 왜 트림, 이 트림 할 이유가 없잖아요.
2400이 나오네요.
네, 2400이죠.
예, 사실 뭐 안전에 관련된 건 아니기 때문에.
네. 뺀다고 생각을 했을 때 2320만 원이 나와요. 이게 내가 차량 운행하면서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느낌으로 맞췄을 때 2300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최상위 트림, 최하위 트림 약 1000만 원 차이가 나요.
1000만 원 차이가 나네요.
1000만 원의 차이가 많이 난대요, 오빠.
<laughs> 야, 소형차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그러면 2300이면 베뉴가 최고급 옵션이 2400이었어요.
2400.
2400이었고 2320만 원, 100만 원 차이, 100만 원 더 싸네요, 셀토스가.
그러니까 뭐 급은 같은 소형 SUV지만 가격은 아니다.
네. 가격은 아니다.
가격은 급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
네, 급 차이가 나는 가격이고, 만약에 베뉴와 이 옵션을 선택하라고 했을 때는 아빠는 좀 어떤 걸 선택하실 것 같아요?
나 같으면은 이거 할 것 같은데, 셀토스에 이 옵션을 좀 넣고 2300에서 한 2500 사이
셀토스에? 그러면은 이거 스타일까지 해도 무리는 안 되죠.
해도. 그렇지.
그쵸? 풀옵을 할 것 같으면. 그럼 어느 정도는 맞물려 있다. 쓸만하게 차를 탈 정도로 맞추려면은 가격이 베뉴와 셀토스가 물려있는 그런 상태네요, 지금.
그치. 매 차들이 마찬가지야.
네.
최고급이랑 중간급이랑 계속 이렇게 맞물려 올라갈수록 머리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참 이렇게 맞춰보니까 힘들어요. 고통스러워. 아주 고통스러워. 나의 미래가 뻔히 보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풀업을 간다니까. <laughs> 이게 조금 밑에 급은 옵션을 할수록 옵션이 사실 몇 개가 없기 때문에 추가를 하고 빼고 하는 게 좀 쉬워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등급이 올라갈수록 나중에 뭐 산타페, 뭐 팰리세이드 올라가면 더 할 거야. 이거 조목조목조목 넣을 수 있는 게 또 묶여 있는 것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견적을 뽑는데 기아는 좀 견적 내기가 싫어져.
아까 이게 거부감이 너무 들어요. UI부터 이게 너무 답답하고, 일일이 우리가 어떤 건지 보려면은 디지털이 아니라 카탈로그를 일일이 다 뒤져봐야 되고, 또 없는 경우도 있어요, 카탈로그에.
찾아봐야 되고,
그레이 색깔 같은 경우 아까 저희도 보면서 아 이게 맞나?
그렇지.
했는데 보니까 카탈로그에 안 나와 있어. 물론 우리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저희가 본 카탈로그는 공식 11월 달 2021년 11월 달 카탈로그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기아에서 좀 수정이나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여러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치. 가격 경쟁력은 어떤 것 같아?
가격 경쟁력이 물론 모든 차가 마찬가지지만 베뉴는 최상위 트림으로 가면 갈수록 가성비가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베스트 모델도 중간 트림, 가장 중간 트림에서 여러 많으신 분들이 구매를 하셨고, 이 셀토스 보면은 그게 더 심해. 1,000만 원! 그래서 확 차이가 나버리니까 이것도 기아도 마찬가지로 하위 트림에서 좀 괜찮은
그렇죠. 예.
가성비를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차가 등급이 높아질수록 한 그레이드 안에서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차이가 더 확확 벌어져.
네.
올라갈수록.
네, 그래서 이거를 고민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베뉴 내가 살 돈이 있다, 베뉴 살 돈이 있고 내가 최상급 살 돈이 있다, 그러면은 고민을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되는 게, 베뉴의 최상위 트림으로 갈 바에는 이렇게 지금 맞춰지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게 내가 돈을 똑같이 써서 기아 셀토스 최하위 트림의 풀옵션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내가 돈을 좀 다 써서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느낌이 있더라도 베뉴 최상위 트림을 갈 것인지 풀옵션, 이 둘 중에서 고민이 되게 많이 될 거라 생각해요.
결론은 내 용도에 맞는 차를 사는 게 제일 좋죠. 제일 좋고, 이게 차가 같은 소형차지만 덩치 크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유지비 문제도 있고, 그래서 조금 저렴하고 뭐 편하게 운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베뉴 이쪽이 더 좋을 것 같고, 조금 옵션도 좀 넉넉하게 가지면서 넉넉하게 다니고 싶고 이러신 분들은 셀토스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나는 보니까 옵션이 그래도 좀 넉넉하게 들어가니까 좋은 것 같아.
이게 그러면은 베뉴가 가격이 어떻게 됐든 풀옵션 플러스가 풀옵션을 했을 때 2400, 이것도 기아 셀토스도 저희가 어느 정도 낮은 트림에서 옵션을 다 넣었을 때 이게 베뉴보다 옵션 넣을 수 있는 게 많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2400 정도에 나오더라고요. 만약에 2400이 있다고 하면은 용도에 맞게, 아빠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용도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은 딱 정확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견적 맞춰본 거는 어디까지나 저희 생각이고 저희 주관입니다. 네, 이거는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유감독의 유자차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케어!
구독! 부탁!